방금 전에 조현우 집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여기 토론토 시간으로 내일 오후 9시면 북미 정상회담이 열리게 됩니다. 나오기 전에 한국 뉴스를 잠깐 봤더니 벌써 트럼프 대통령, 김정은 위원장 둘 다 싱가포르에 도착했다고 하네요. 북한이 완전한 비핵화를 이행할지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 또 속는 거다라는 우려와 걱정을 하는 것은 당연하겠지만 회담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져서 한반도의 갈등이 종식되고 평화의 길이 열려지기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신문에서 북미 정상회담에 관한 뉴스를 읽다가 흥미로운 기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북미 정상회담 경호에 투입될 싱가포르 경찰 병력 중에 네팔 구르카족 전사에 관한 기사였는데, 구르카족 전사는 세계 3대 용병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계 3대 용병은 먼저 우리에게도 잘 알려져 있는 프랑스의 외인 부대가 있습니다. 세계 각처에서 프랑스 외인 부대에 입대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줄을 선다고 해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들어가기는 참 힘든데 그곳에 들어가서 5년 동안 복무를 채우고 나면 프랑스 국적이 주어진다고 해요. 그리고 프랑스 내 각종 공공요금의 70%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프랑스의 외인 부대는 전 세계적으로 아주 인기 있는 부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IMF 때 젊은이들이 이 프랑스 외인 부대에 지원한 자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계 3대 용병이 그 네팔의 구르카족, 그러니까 싱가포르 경찰 병력에 상당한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용병인데 네팔에 살고 있는 몽골의 후예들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지닌 특징이 무엇이냐면 한 사람이 일을 잘 못하면 부족 전체 생계가 끊어지게 된다는 인식이 머리에 박혀 있어서 일에 대한 집중도와 충성도가 대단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2차 세계대전 당시 구르카 전사 한 명이 단검 하나만 들고 일본군 참호로 뛰어들어서 24명을 전멸시켰다는 일화가 있을 만큼 용맹무쌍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세계 3대 용병은 바티칸의 스위스 용병입니다. 이 기사를 읽으면서 제 개인적으로 많은 감동을 받았던 부분입니다. 역사적인 배경은 1527년 신성 로마 제국 황제 카를 5세가 교황 클레멘스 7세와 프랑스 연합군을 연파하면서 로마 교황청이 있는 바티칸까지 쳐들어갔습니다. 당시 다른 군대는 모두 다 카를 5세에 항복했지만 스위스 용병들로 구성된 바티칸 수비대는 결사항전했고 교황을 다른 곳으로 피신시켰습니다. 그 과정에서 스위스 용병 187명 중에 147명이 전사했고 이들의 헌신에 감격한 교황은 바티칸 수비만큼은 스위스 용병에게 맡기는 전통이 이후로 생겼다고 합니다. 근데 바티칸 수비대만 있었던 거에 아니죠. 그러니까 유럽 이곳저곳에 용병으로 갔어요, 스위스 사람들이. 그래서 18세기 후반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프랑스 국왕 루이 16세와 왕비 마리 앙뚜아네트, 아주 유명한 사람이죠. 프랑스 혁명을 촉발시켰던. 근데 이 왕과 왕비가 시민혁명군의 포위가 되었어요. 근데 스위스 용병들이 마지막까지 궁전을 지키다가 700명이 전멸당하게 됐어요. 이때 시민혁명군들이 아까운 목숨 잊지 말고 물러가라고 퇴로를 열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스위스 용병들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계약 기간이 몇 달 남았다. 내 할 일 하겠다. 그렇게 거절하면서 그들의 임무를 끝까지 수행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사한 스위스 용병 중에 한 명의 품에선 우리가 신용을 잃으면 후손들은 용병을 할 수 없을 것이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계약을 지키기로 했다라는 편지가 나와서 보는 이들로 감격하게 했다고 합니다. 스위스 사람들이 유럽 곳곳에서 용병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스위스 국토가 대부분 산악지대라서 자원이 부족한 거예요. 자원이 부족하니까 뭐 생산성이 있겠습니까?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가족을 위해 타국에 나가 용병살이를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번 신용을 잃어버리게 되면 후손들 일자리가 끊어지기 때문에 항상 죽음으로 신용을 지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황을 지키기 위해서 거의 전멸되다시피 했고, 바티칸 수비대에서. 그리고 얼마나 악명 높은 왕이었어요. 루이 16세하고 왕비 마리 앙뚜아네트가. 그걸 알면서도 전멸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지켰던 거예요. 왜? 신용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역사적인 사건들로 말미암아 스위스 사람 하면 죽음을 불사하고 신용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평가가 뒤따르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많은 나라들이 자본을 가장 안전하게 맡길 수 있는 보관처로 스위스 은행을 택하게 됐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장 안전하다 생각하는 곳은 스위스 은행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날 스위스가 누리는 풍요는 죽음을 불사한 용병들의 피로 만들어진 것이나 다름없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씀드리는 것이겠습니까? 신용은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목숨을 걸고 지켜야 주어진다는 것이에요. 엄청난 대가를 지불해야 신용을 지킬 수, 그 신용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인 예레미야 35장에도 보면은 이와 비슷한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이와 비슷한 족속이 등장하는 거예요. 스위스 용병과 비슷한 족속이 등장해요. 바로 레갑 족속입니다. 레갑 족속이 어떤 족속인가요? 사사기 1장 16절을 보면요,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그리고 역대상 2장 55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야베스에 살던 서기관 종족 곧 디랏 종족과 시므앗 종족과 수갓 종족이니 이는 다 레갑 가문의 조상 한맛에게서 나온 겐 종족이더라.
그러니까 이 두 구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레갑 족속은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겐 족속의 일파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방 민족이에요. 유다 남부 광야에서 유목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열왕기하 10장에 보면 레갑 족속에게는 매우 중요한 사건이 나옵니다. 제가 열왕기하 10장 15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네 마음이 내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리고 열왕기하 10장 23절도 읽어드립니다. 예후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과 더불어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살펴보아 바알을 섬기는 자들만 여기 있게 하고 여호와의 종은 하나도 여기 너희 중에 있지 못하게 하라 하고. 어떤 내용인지를 설명드리자면 북왕국의 가장 사악한 왕이 누구였습니까? 아합 왕이었죠. 아합 왕보다 더 사악한 사람이 있었죠. 바로 그의 아내인 이세벨 여왕 왕비였어요. 근데 아합과 이세벨이 북이스라엘 전역을 바알 숭배지로 만들어 버린 겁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예후를 일으키셔서 아합 집안과 바알 숭배자들을 모두 없애버리십니다. 이때 예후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 그러니까 여호나답이나 요나답이나 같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 요나답이 바알 숭배자들을 매우 싫어한다는 것을 보게 됐어요. 그리고 요나답은 검소하고 의로운 생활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당한 존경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이런 이유로 예후는 요나답을 바알 숭배자들을 전멸시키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맡기게 됩니다. 그리고 요나답이 그 일을 감행하죠. 무슨 뜻이냐면 바알 숭배가 이스라엘에 만연해 있는 것을 요나답이 무진장 싫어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들을 쳐 죽이기도 했어요. 근데 그것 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잠깐 그 가지치기는 할 수 있겠지만 우상 숭배자들, 바알 숭배자들은 계속해서 올라올 거 아니겠습니까? 시대를 막론하고. 그러니까 그의 후손들에게 명령을 내려요. 어떤 명령을 내리냐면은 우상 숭배하지 않도록 금욕적인 광야 생활을 하도록 명령을 내립니다. 그 명령이 오늘 본문 말씀인 예레미야 35장 6절과 7절에 나옵니다. 네 가지로 나오죠. 첫째는 뭐냐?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고 하죠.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니까 바알 숭배자들이 제사 드리고 나서 흥청망청 포도주에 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주 마시지 말라. 그리고 농사라도 짓지 말라 그랬어요. 왜 농사를 짓지 말라고 했을까요? 바알이 농사의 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농사를 짓다 보면은 농사를 주관하는 바알 신에게 잘 보여야 한다고 생각을 하겠죠. 그러니까 아예 농사 짓지 마라. 그리고 포도원을 소유하지 마라. 포도원을 소유하게 되면 당연히 포도주가 나오게 될 테니까. 그리고 집을 짓지 말고 장막 생활을 하라. 그러니까 검소하게 이 세상은 우리가 거처할 영원한 안식처가 아니라는 거죠. 나그네라는 거죠. 우리는 광야 생활을 해야 돼요. 이 네 가지 명령을 후손들에게 명령을 했어요. 근데 놀라운 점은 요나답의 후손들인 레갑 족속이 이 명령을 250년 가까이 지켜왔다라는 거예요. 무슨 근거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냐 하면요, 2절을 보십시오. 2절을 보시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너는 레갑 족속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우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레갑 사람들에게 술을 마시게 하라는 명령인데 참 이상한 명령이죠. 왜 레갑 사람들에게 술을 마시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가? 하나님께서는 지금 레갑 사람들을 테스트하시는 겁니다. 시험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시험을 통해서 말 안 듣고 불순종하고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한마디로 이 신앙의 본보기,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 명령대로 그들을 성전에 불러다가 포도주를 따라 놓고 마시라고 권합니다. 5절에서 그러죠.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예레미야가 이렇게 권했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이러한 권함에 레갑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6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거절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고대 근동 지역의 풍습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어느 집에 초대를 받았으면 손님으로서 지켜야 하는 두 가지 철칙이 있어요. 하나는 주인이 음식을 내놓기 전엔 먼저 먹을 것을 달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주인이 주는 것은 거절하지 않고 먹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레갑 사람들이 보인 반응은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인 거예요. 지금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들을 성전에 초대한 겁니다. 초대해서 포도주를 권한 거예요. 그러니까 근동 지역의 풍습에 따르면 당연히 이 거절하지 말고 마셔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들은 포도주 마시기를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그들의 조상인 요나답의 명령을 따라야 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요나답이 후손들에게 명한 네 가지 명령들 보면 하지 말라, 하지 말라, 다 하지 말라잖아요. 포도주도 마시지 말라, 집도 짓지 말라, 포도원도 만들지 말라, 농사도 짓지 말라, 다 하지 말라, 하지 말라. 그러니까 부정사를, 그러니까 부정적인 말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히브리 원어로 보게 되면은 이 표현을 어떤 식으로 하면 로라는 부정 부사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히브리어에 부정부사로 쓰이는 단어가 알과 로가 있는데 알은 일반적인 의미로 사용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와 반면에 로는 절대적인 의미로 사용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 십계명에서 사용된 그 십계명에 나오는 계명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살인하지 말라. 여기서도 그러니까 알이 아닌 로가 사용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인하지 말라, 이건 뭐냐? 무슨 뜻이냐면 우리말로는 그냥 살인하지 말라지만 히브리어 문자적으로 표현을 하자면은 절대로 살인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적인 명령인 거예요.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레갑 사람들은 요나답의 지침을 아주 절대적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상황에 따라서 바꿔도 되고 그러한 것으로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요나답이 예후를 도와서 바알 숭배자들을 죽인 것은 주전 840년쯤입니다. 그리고 레갑 사람들이 예레미야 앞에서 포도주 마시기를 거절한 거 있는 이 사건은 주전 605년경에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결국 250년가량이 지났다는 것인데 레갑 족속이 대를 이어 계속해서 요나답의 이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면 이렇게 할 수 없는 거죠. 생각해 보십시오. 250년 동안 이 명령을 지켜왔다고 해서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오히려 시대에 뒤떨어지는 고리타분한 자들이라는 조롱을 받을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레갑 족속은 그러한 것에 개의치 않았다는 겁니다. 요나답의 명령을 소중하게 여겼고 절대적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레갑 족속의 이러한 모습을 너무나도 아름답게 보셨어요. 귀하게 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듣지 않고 우습게 여기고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신용의 본보기가 이러한 것이다 라고 레갑 족속을 사용하고 계신 거예요. 14절과 15절을 보십시오. 짧게 말해서 보면 뭐예요 지금? 선지자들을 끊임없이 보내셔서 악한 길에서 돌이키라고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그토록 말씀하셨는데도 유다 백성들은 귀 기울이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탄식하고 있는 겁니다. 16절도 보십시오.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이방 민족인 레갑 족속과 선민이라고 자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도적으로 대비시키고 있는 겁니다. 레갑 족속은 이방 민족인데도 250년 전에 요나답을 통해서 요나답이 그냥 한 사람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자, 그렇게 명령한 걸 그 이후에 후손들이 그것을 절대적으로 여기고 그것을 끝까지 지켰다. 그와 반면에 선민이라고 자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지 않았다. 이것을 의도적으로 대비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레갑 족속과 이스라엘 백성 중 누가 더 신용이 있는 것이겠어요?
우리 모두 이 시대의 영적 레갑 족속으로 살아갔으면 합니다. 그런 소망을 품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 35장 19절을 보게 되면 레갑 족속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을 하십니다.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근데 레갑 족속이 실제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쓰임을 받았냐 하면요, 제사장은 레위 족속만 되잖아요. 근데 레갑 족속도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방 민족인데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미 우리보다 그러니까 한 몇 년 전입니까? 4,000년이 아니죠. 한 2600년 전에, 그렇죠. 한 2600년 전인 거예요. 2600년 전에 레갑 족속이라는 이 이방 민족을 하나님께서 제사장으로 세우셨다. 엄청난 축복인 거죠. 하나님께서 250년 동안 요나답이 명령했던 그 명령을 절대적으로 여기면서 그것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이 레갑 족속의 그 마음을 귀하게 보신 것. 우리 모두 이 시대의 영적 레갑 족속으로 살아갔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초대교회 당시 순교를 당했던 폴리갑의 고백을 소개해드리면서 마치고자 합니다. 폴리갑은 서버나 교회의 감독이면서 86세 순교의 제물이 되었던 사람입니다. 당시 폴리갑을 신문하던 총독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로마 황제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면 네 목숨을 살려주겠다. 이 제안을 폴리캅은 다음과 같이 거절하고 순교했다고 합니다. 내가 86년 동안 예수님을 믿었지만 주님은 단 한 번도 내게 나쁜 일을 행하거나 배신한 적이 없습니다. 그분이 나를 배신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내가 어떻게 그분을 배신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는 영적 레갑 족속으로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대가 어떻게 흘러가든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신용을 지킬 수 있는 하나님과 맺은 이 언약, 하나님 앞에 드렸던 믿음의 고백의 이 신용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십시오. 성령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고 빚어가 주실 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레갑 족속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아버지, 정말 250년